자, 여러분, 오늘 기쁜 소식 전하려고 제가 광주에 내려왔습니다. 이 앞에 계신 분이 우리 송미경 선생님이신데, 이걸, 어, 해죽순으로 만든 기절초풍, 그 다음에 해죽순차, 그 다음에 발효신단, 이 발효신단 이것을 지금 드시고, 이 당뇨 한 삼 년 전부터 당뇨를 앓으셨다는데 무서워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못 하셨대요. 이 당뇨가 검사를 했는데 당뇨 혈당 수치가 여러분 참 무서운 수치가 나왔습니다.
인슐린까지 맞으라고.
인슐린까지 맞아야 되는 공복 혈당이 삼백오십육이면 중증이거든요. 그래서 인슐린까지 처방을 받았는데 이분이 한 번만 더 조금만 기회를 달라 그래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이걸 뭘 드셨는지 한번 이제 오늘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어쨌든 현재 그러니까 어저께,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어저께 이십, 이십팔 일이죠, 그날이.
어제, 예.
이십팔 일 금요일 날 가서 병원에 가서 받아보니까 그 결과가 너무나 놀라워서 오늘 이렇게 방송 출연을 이제 하도록 모셨습니다. 자, 송미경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벌써 새해가 됐습니다.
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건강이 아주 좋아 보이시는데 그 전보다 약간 좀 날씬해지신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와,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예. 설 준비는 좀 하셨어요?
아니요, 몸이 안 좋아서 이번에 저희 집에서 설을 세야 되는데 시어머님 댁에서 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내일 내려가야죠.
예. 이제 몸이 이제 뭐 많이 좋아지셨다며요. 그래도 그 전보다는.
그쵸.
예.
피곤도 덜하고요.
예. 그 혈당이 조금 전에 이거 진단서 보니까 위험, 그, 그 병원에서 나온 검사 결과서 보니까 공복 혈당이 삼백, 삼백오십육까지 올라갔다는데 그 정도면 중증이거든요.
오십육이요. 아, 저는 그렇게 중증이라는 거를 잘 몰랐어요.
몰랐어요.
네네.
그런데 지금 바로 며칠 전에 병원에 가셨다면서요. 이십팔 일 날.
네, 약이 서울에 먹을 거기에서 처방해준 약이 좀 부족해서 이제 갔더니 거기에서 간호사님이 이렇게 혈당 측정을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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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뇨 측정을 하는데 자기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예. 예. 예.
이게 여기 뭐야 이거 뭐지 혈압도 재는데 정상으로 나왔고요.
예.
저 약, 예, 약 전에는 약간 높았었거든요.
혈압도 정상이고, 네.
해가지고 이제 그 결과를 하는데 백삼십이라고.
식후 혈당이.
왜, 예, 뭐 안 드셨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콩국수를 좀 해서 먹었다고 먹고 왔어요.
예. 예.
그랬더니 어, 그래요. 그럼 한번 재보게요. 그랬더니 백삼십 나온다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그래서 뭐라 그러시던가요?
아, 제가 의사 선생님께 아까 방금 혈당 측정을 했는데 백삼십으로 나왔습니다.
예.
그랬더니 네? 그러면서 다시 보시는 거예요. 그 컴퓨터를 보시더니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다고.
예. 예.
약이 원래 내가 이 주 약을 처방을 해주면 그 혈당 지수가 일에서 이십밖에 안 떨어진대요.
예.
그렇게 해서 차근차근 일 년, 이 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건 참 특별 케이스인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와. 그러면 뭘 드신 거예요, 도대체?
어, 제가 작년에 갑자기 몸도 많이 부었었고요.
예. 예.
네, 언니가 아무래도 네가 좀 이상하다.
예.
병원을 가봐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언니랑 같이 인천에 비뇨기과를 갔는데 다행히 아무런 저기 반응이 안 나타났어요.
네. 예, 예.
염증도 없었고.
네.
그래서 그대로 왔는데 집에도 왔는데 더 막 소갈증이 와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전화하고 너 한번 당뇨 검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네가 수치 저기 하는 것도 너무 있다. 요즘에는 쉽게 할 수 있는 거.
네.
근데 제가 너무 무서워서 아니나 종합검사 이렇게 그 암검사 가면 그때 한번 받아보지. 그랬더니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뒤에 그러면 감당할래 하고 또 한 가지 뭘 드셨다고요?
네네. 기절초풍을 언니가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이 식초인데.
네네.
예.
그래서 이걸 먹으면 네 당뇨가 많이 떨어질 거다.
예.
그리고 이 해죽순물은 평소에 언니가 먹었으면 참 좋겠다 해서 계속 끓여서 먹고 있던 찰나이고요.
네. 네. 그럼 한번 오늘 좀 한번 저 보여주세요, 모양을.
그래서 예. 제가 이제 언니가 가르쳐준 방향으로 이제 저는 뭐 맹물도 아니고 해죽순물을 굉장히 <laughs> 좋아해요.
예. 예. 네, 네.
먹기가 좋아해서. 그래서 해죽순물 이 정도 이렇게 따르고요.
예, 예. 예, 예.
기절초풍을 원래 소주잔 한 잔을 따라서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빨리 낫고 싶은 마음에 좀, 좀 강하게 약간 해서 이 정도로 예, 타가지고 신단을 한 삼십 알에서 셀 수는 없으니까 그냥 내가 측정으로 해서 이 정도, 뭐 한 삼십 알 정도는 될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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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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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거를 넣고 먹는 거죠.
한번 잡숴보세요. 근데 기절초풍 맛이 어떠세요?
근데 이 기절초풍을 제가 처음에 먹었을 때요, 약간의 재거리 냄새가 났었고 너무 먹기가 좋더라고요.
예. 예. 예.
나는 식초여서 이걸 쓰면 어떻게 먹지 하고 굉장히 먼저 불안감이 앞섰는데 딱 받은 순간에 한 잔을 먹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예. 맛이 좋아.
맛이요. 네네.
예. 이걸 드시고 나니까 어떤 이제 변화가 왔어요?
밤에 일단 잠을 잘 자고요.
예.
네, 소변을 하루에 저녁에 한 세 번 정도를 봤었는데 소변을 보지 않았고요.
예. 한 번만 이제 그러니까 저녁에 잘 때 아침에 일어나 한 번만 보시는 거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예. 네, 한 아침에 가고요.
예, 예.
일단 이걸 먹으면 기운이 또 오후 되면 기운이 쏙 떨어지는데 이걸 먹으면 기운이 벌써 이렇게 딱 솟아오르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예. 예. 아, 혈당이 안정이 되니까.
네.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갈 때도 아마 이번에 그 검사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갔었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가기 전에 이 기절초풍을 신단이랑 언니가 가르쳐준 대로 한 컵을 다 마시고 정말 갔어요.
아하. 예. 예. 예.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좋은 결과를 받으니까 정말 날아갈 것 같아갖고 언니한테 신호등을 건너면서 전화를 했어요.
<laughs> 예. 네. 예. 예.
언니야, 좋은 소식이 있어. 정말 이거 나 백삼십으로 떨어졌다니까 언니가 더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하루에 이거 몇 번 드신 거예요?
저는 이 기절초풍은 하루에 네 번 정도 먹었어요.
네 번 정도?
네네, 신단은 섞어가지고는 아침 공복에 아침 저녁 먹고요.
예. 예. 그러면, 그러면 이거 기절초풍을 드시고 나니까 뭐 속이 부대낀다든지 이런 건 없었어요?
새벽에도 먹었어요, 정말. 전혀 없어요. 제가 이가 안 좋아서 좀 굉장히 조금만 먹어도 이가 막 속이 쓰려서 이렇게 고통이 많거든요.
전혀. 네. 네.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지금은 내가 타가지고 가서 옆에 사람을 일부러 먹여요.
전혀 없고. 아, 다들 좋아하시던가요?
너무 좋아요. 예, 먹기가 참 좋대요.
아하.
편하대요.
그러면 잠도 잘 오고, 빈뇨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당뇨도 잡았고.
네네. 그러니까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와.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우리 송 선생님 축하드리고요.
네.
그러면 이것을 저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당뇨 환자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이 궁금해서 좀 뭐 이것저것 어떻게 먹는지 또 이런 걸 궁금해서 전화하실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 수 있겠어요?
네, 그럼요.
예, 그럼 전화번호 하나 불러주십시오.
공일공 칠육일사 이사이칠입니다.
공일공 칠육일사 이사이칠, 칠육일사에 이사이칠, 우리 송미경 선생님이시죠?
네. 네네네.
예, 구독자 여러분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 우리 송미경 선생님한테 이 자막에 전화번호 크게 넣어 놓을 테니까 좀 전화하셔가지고 궁금하신 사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빈뇨라든지 불면증이라든지 당이 높으신 분들 전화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복, 복 많이 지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립니다. 이 기절초풍에는요, 어, 에이치씨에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에이치씨에이는 여러분, 어, Hydroxycitric acid라고 하는 성분인데, 이것이 몸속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분해해 가지고 포도당으로 변환시키는 알파 아밀라제라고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알파 아밀라제를 여러분 활동을 못하게 붙잡아 버리는 에이치씨에이 성분이 많이 들어 있어 가지고 이 성분이 알파 아밀라제의 활동을 억제시킴으로써 혈당을 원천적으로 상승시키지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 성분이 바로 핵심인 것입니다. 에이치씨에이 성분이 무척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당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든요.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송미경 선생님께서도 이 식초를, 비달초풍 식초를 드시고 혈당이 정상화된 것은 그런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거 여러분 꼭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인터뷰 응해주신 우리 송미경 선생님께 많은 박수 좀 쳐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설 잘 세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